어머니의 방. 어머니가 계단에서 떨어지시는 바람에 다리가 부러지셨다. 한동안 입원하시게 되어 나는 대신 집 청소를 하게 되었다. 화장실, 아버지 방, 부엌, 목욕탕, 세면대, 내 방, 복도. 청소기로 구석구석 청소하는 것은 꽤 힘든 일이다. 허리에 힘을 주지 않으면 제대로 밀리지 않지만 그렇다고 지나치게 힘을 쓰면 금세 지쳐버린다. 남은 것은 어머니 방뿐이다. 입원한 어머니는 청소 같은 건 안 해도 괜찮다고 말씀하셨지만 역시 청소는 해두는 편이 좋을 것이다. 닫혀있던 문을 열고 잘 정리된 방에서 청소기를 돌린다. 윙 탁. 침대 밑에 청소기를 넣자 무엇인가 빨아내다 걸린 듯 묘한 소리가 났다. 무엇인지 확인하려고 끌어내니 웬 사진이 붙어있다. 그것은 얼굴 부분에 수많은 구멍이 뚫려있는 내 사진이었다. 어머니?